못한 모양입니다.
일밖에 몰라서 걱정이에요. 그냥 새벽부터 밤까지 오로지 회사 업무뿐이랍니다. 좀 쉬라고 해도 통 듣지를 않네요.
그 정도 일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? 아무리 바빠도 어른들하고 약속을 했으면 그게 우선이지. 여기 누구 안 바쁜 사람 있나?
고정하세요, 어머니. 범수가 일부러 늦는 것도 아닌데요.
외국에서 손님이 오셨대잖아요. 우리 범수 성격 몰라서 그러신데요. 돌아가신 아버님하고 제일 많이 닮았어요. 아버님이 사람 대할 때 얼마나 중심으로 대하셨어요. 항상 나 한 사람이 우리나라 전부다 이런 마음으로 외국 바이어들 상대하라고 하셨잖아요. 비즈니스 차원을 넘어서서 인간적인 교류가 깊어지다 보면은.
이걸 다시 한번 해봐.
죄송합니다. 좀 늦었습니다.
어떻게 된 거니?
예, 외국 손님 배웅 좀 하고 오느라고요.
손님이 네덜란드에서 오셨나 보다.
도대체 어디서 뭘 하고 다니는 거냐? 휴대폰도 안 받고 비서도 어디 있는지 모른다고 그러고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 어? 뭘 하다 왔길래 꼴이 그 모양이야?
죄송합니다.
너 요즘 무슨 일 벌리고 다니냐? 무슨 일이야? 왜 안 하는 짓을 해?
뭐야, 여기야.
여보세요? 어. 아, 너는 좀 알았어. 어. 뭐? 아, 네가 알아서 해결해야 되잖아.
누구 전화 기다리냐?
네? 아, 아니요.
그 청년은 내려갔나?
예?
아, 우리 집에 놀러 왔던 그 청년 말이야, 철수.
아, 예, 내려갔어요.
인상이 착실해 보이는 게 마음에 들던데. 글쎄 어디 취직이 됐나?
아니요. 아버지가 편찮으시대요. 그래서 급하게 내려갔어요.
그래? 어이구, 걱정이 많겠다.
찾으셨어요?
어서 와. 앉지.
네.
회장님한테 들었어. 어제 어떻게 된 거야? 나한테도 말하기 어려운 일이야?
아니요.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제 그 사람들하고 축구했습니다.
응. 그 사람들이라니.
절 김철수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요. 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.
계속 김철수로 행세했단 말이지.
네. 저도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냥 그렇게 돼버렸고 제가 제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꿈꾼 기분이에요. 그냥 좀 멍하기도 하고. 그런데
네, 그런데
즐겁더라고요. 걱정 마세요. 이제 그만 정리할 겁니다. 다신 그런 일 없을 겁니다.
김이사 마음 대충 짐작이 가. 근데 개인적으로는 김이사한테 그런 경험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고. 하지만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은 자넨 김철수가 아니라 김범수야. 직분까지 망각해서는 안 돼. 자칫하면은 여러 사람 곤란하게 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어.
저 철수 씨 말이야.
어? 철수?
철수 씨 아버님 많이 편찮으시니?
무슨 말이야?
몰라?
무슨 소리야? 너 철수 만났어?
어.
언제? 왜?
그냥 그렇게 됐어. 기찬 씨랑 주연이랑 넷이 축구했어.
뭐? 축구를 해?
왜 그렇게 놀라?
아니,
축구만 했어. 다른 건 아무것도 안 했어.
너 진짜 이상하다. 그런 얘기를 왜 인제 해?
지금 하고 있잖아.
네가 먼저 축구하자고 전화했지?
어. 그런 건가? <laughs>
아, 너는 애가 왜 그러니? 어?
내가 뭘 축구 좀 하면 안 돼?
아니, 내 말은 그게 아니고.
아니긴 뭐가 아니야. 아무튼 축구하다 아버님 편찮으셔서 급하게 내려갔어. 너도 몰랐어?
몰라. 소식 못 들었어.
전화도 통 안 받더라. 걱정돼.
네가 왜 해, 전화를?
왜 화를 내? 전화 좀 하면 안 돼?
아니, 내 말은 나한테 허락도 안 받고 걔를 왜 불러내냐 이 말이야. 아무리 네가 남자에 굶주려도 그러는 거 아니다. 아, 아무한테나 껄떡대고.
뭐? 야, 박소영!
어, 미안. 내가 말이 좀 심했다. 아, 농담이야, 농담.
우선 확실하게 해두고 싶은 게 있는데요. 그분 김범수 이사님 맞습니까?
그건 저도 뭐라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.
그럼 저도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려운데요.
좋습니다. 아마 예상하신 대로일 겁니다.
왜 그분 행보를 추적하시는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?
아, 예, 그 부분은 저희 그룹 보안 사항입니다. 그래서 저도 그 부분에 관해서는 말씀드리기가 곤란합니다. 그저 이해해달라는 말밖에는.
요새 그분 저희 후배들을 만나는 눈치입니다.
후배분들하고요?
예. 만나서 축구도 하고 술도 마시고 제 후배들 앞에서는 완전히 김철수 행세를 하는 모양이던데요.
그래요?
여보세요?
현정 씨?
철수 씨.
현정 씨.
어떻게 된 거예요?
잘 지냈어요?
아, 진짜 너무했어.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요?
그랬어요?
전화가 왜 안 돼요?
아, 그 전화기가 고장이 났어요.
아, 그랬구나. 그런 거 같더라.
저 뭐 좀 시킬까요?
아버님 괜찮으세요?
네?
아버님 괜찮으시냐고요?
아, 예. 괜찮으세요.
아, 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다.
나 정말 미안해 죽는 줄 알았어요. 온갖 상상 다 했어요. 혹시 아버님 어떻게 되시는 건 아닌가. 연락이 안 되니까 그런 불길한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. 그럼 다 제 책임이잖아요. 내려가야 된다는 사람 굳이 붙잡아서 놀았으니까. 나중에 그 책임을 어떻게 지나 무섭고 미안하고 진짜 너무 괴로웠다니까요. 아, 근데 저요. 지난번 그 방송 사건도 그렇고 이렇게 철수 씨한테 미안한 일만 저지르죠?
아니에요. 그런 거 아니에요. 현정 씨, 나 취직됐어요.
정말요?
부산에 취직됐어요. 그 지난번에 기억나죠? 그 취직 부탁하려고 만났던 분. 그분이 알선을 해주셔가지고 부산의 어떤 회사에 합격했어요.
정말 잘 됐다. 축하해요.
고마워요. 그래서 오늘 작별 인사하려고 나온 거예요.
아, 한턱 내야 되는 거 아닌가?
어휴, 내야죠.
첫 월급 받으면 한턱 내요.
그럼요. 아, 저
뭐예요?
경품권 그거 바꿨어요. 이거 꼭 좀 받아줬으면 좋겠어요. 그냥 그 선물이다 생각하고 그냥 그렇게 받아줘요.